남부지방에 큰 피해를 입힌 태풍 힌남노는 강원 지역에도 크고 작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곳곳에서 나무가 쓰러지거나 토사가 유출돼 복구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LG헬로비전이 추석을 맞아 취약계층 아동의 마음 나눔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다양한 먹거리를 담은 선물 꾸러미는 지역 아동 175명에게 전달됐습니다.
올해 첫 일본뇌염 추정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강원 소재 농장을 방문한 뒤 증상이 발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보건당국은 추가 검사를 통해 확인 진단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 서울에서 강릉까지 귀성길은 6시간이 넘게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석 당일 강원권 고속도로 통행량은 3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6일 우리나라를 강타한 태풍 힌남노가 남부지방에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강원도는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곳곳에서 나무가 쓰러지고 토사가 흘러내리는 등 시설물 피해가 컸습니다. 박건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돌과 철사로 묶여있던 옹벽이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엄청난 양의 흙이 옹벽을 부수고 도로로 쏟아져 내린 겁니다. 지난 6일 새벽 삼척시 궁촌리 공양왕릉 인근 진입도로가 폭우에 쏟아져 내린 토사로 쑥대밭이 됐습니다. 제11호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를 강타한 지난 6일 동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와 강풍이 불었습니다. 남부지방보다 피해는 적었지만 홍천과 인제, 화천 등지에서는 토사 유출로 인해 도로 곳곳이 통제됐습니다. 강풍으로 인해 원주 등 도내 곳곳에선 가로수가 쓰러지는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강원소방본부는 6일 하루 동안 인명피해와 토사 붕괴 등 모두 55건의 구조 구급 활동을 펼쳤습니다. 가지런히 심어져 있던 가로수가 한 그루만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강풍으로 인해 쓰러지면서 뿌리채 뽑혀져 나간 겁니다. 하지만 태풍이 몰고 온 집중호우가 포항과 울산 등 경북 동부권 지역에 집중되면서 강원 지역은 다행히 큰 피해는 면했습니다.
1 최대 순간풍속 초속 설악산 32.1m, 동해 19m, 철원 임남 18.2m, 조고는 묵호 101cm, 속초 90cm로 폭풍 해일도 관측되었습니다.
한반도가 태풍 힌남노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면서 복구 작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고성과 양양 등 동해안 지역에서는 해안가로 밀려든 쓰레기를 치우기 위해 군부대 대민 지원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올 가을 한두 개 정도의 가을 태풍이 더 발생할 것으로 전망한 가운데 강원도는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겠습니다. 헬로TV 뉴스 박건상입니다.
국내에서 올해 첫 일본 뇌염 추정 환자가 확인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은 7일 강원도 소재 농장을 다녀온 70대 남성이 발열과 의식 변화, 복통 등 뇌염 증상으로 입원 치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은 추후 회복기 혈청을 이용해 해당 환자의 확인 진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본 뇌염은 바이러스를 가진 작은 빨간 진모기에 물리면 감염되고 물린 후 5일에서 15일 이내 발열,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감염된 250명 중 1명꼴로 치명적인 급성 뇌염이 진행되며 이 중 20-30%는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지난 4월 11일 일본 뇌염 주의보가 7월 23일에는 경보가 발령된 상태입니다. 올 추석 연휴 서울에서 강릉까지의 귀성길은 6시간 5분, 강릉에서 서울로 가는 귀경길은 5시간 20분가량 걸릴 전망입니다. 한국도로공사 강원본부는 추석 연휴 강원권 고속도로의 하루 평균 교통량은 39만 9천여 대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작년 추석 연휴 하루 평균 35만 8천여 대보다 11% 넘게 증가한 수치로 추석 당일인 10일에는 49만 7천여 대로 지난해보다 32.9%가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LG헬로비전이 추석을 맞아 취약계층 아동의 마음 나눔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LG헬로비전 강원방송은 춘천시 지역아동센터 협의회와 함께 사랑의 마음 나눔 꾸러미 포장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에는 LG헬로비전 임직원 등 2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추석에 되게 부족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뜻밖의 선물이어서 정말 기쁜 날이 될 것 같고요.
닭갈비와 과자 등 식료품을 담은 마음 나눔 꾸러미는 강원 지역 아동 175명에게 전달됐습니다.
보는 눈이나 카메라가 없으면 교통법규 위반하는 경우 여전히 많습니다. 이를 단속하고 계도하기 위해 암행 순찰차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기자가 간다. 이번에는 경찰과 함께 암행 순찰차를 타고 도로로 나가봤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경찰임을 드러내지 않고 교통법규 위반을 단속하는 걸 암행순찰이라고 하죠. 이 말을 들으면 고속도로에서 과속 등을 단속하는 장면 떠올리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 암행순찰이 이제는 일반 도로에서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그 현장을 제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신호위반, 난폭운전 등을 단속하기 위해 일반 도로에는 2021년도에 시범 운행을 거쳐 금년도 3월부터 본격적으로 암행순찰차를 운행하였습니다.
경찰관들과 함께 타고 나갈 암행 순찰차입니다. 겉으로 봐선 일반 승용차와 크게 다를 게 없는데요. 안에는 단속 장비가 설치돼 있고요. 밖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위반 차량을 발견하면 이렇게 경광등이 작동하게 됩니다.
건수는 평균 대략 얼마 정도 되나요?
보통 일 평균 한 7건에서 8건은 하는 것 같아요.
첫 단속 대상은 빨간불에 비보호 좌회전을 하는 트럭.
신호 위반하셔가지고 벌점 15점 로 납부하세요. 6만 원이고 7일 넘어가게 되면 가산점부터 7만 2천 원 되거든요.
정식적인 좌회전 신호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보면 그거는 개선책을 찾아줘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이 과연 엄청 빨리 달리는데 파란불에서 차가 없을 때만 좌회전을 해야 하잖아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건의
네, 감사합니다.
신호를 위반하고도 횡단보도까지 지나치는 SUV, 바로 차를 멈춰 세웁니다. 그런데
주민등록번호 한번. 아니 지금 수배 걸려 있으시네요. 수배.
무슨 수배?
단순 신호 위반 상황이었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인적사항 확인 과정에서 이제 벌금 수배 하나 있어가지고 예, 그 벌금 수배 해결하러 이제 파출소 잠깐 방문해서 그쪽 도움받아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금방처럼 이제 저희가 조회를 하다 보면은 수배 내역이 확인이 되거든요. 큰 금액대가 5억 8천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점심시간 배달 오토바이가 눈에 띄게 늘어납니다.
신호 위반한 이륜 차량이거든요. 직진 신호 위반을 해가지고.
예, 어떻게 정차하세요?
언제 이게 다 신호인데 빨간불 된 상태 그 지나갔는데 뭐가 내가 잘못이라고. 아무도 없었고, 예? 아무도 차도 없었고, 아무도 아니, 비도 오는데 앞에 안 보는 게.
계속해서 위반을 인정하지 않는 운전자, 알고 보니
선생님 여기 지금 과태료만 해도 164만 원 지금 미납돼 있고.
어떻게 164만 원이 나와? <laughs> 말도.
안내 받고 납부를 하시고.
신호를 위반했는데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은 걸로 해달라는 운전자도 있습니다.
제가 돈이 문제가 아니고 벌점하면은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라요.
저희가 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못해요, 선생님.
요즘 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동 킥보드, 이용자가 안전모를 쓰지 않은 채 도로를 활보합니다.
킥보드 잠시 정차하세요.
안전모 미착용하셔가지고 벌점은 따로 없고요. 이게 범칙금이 2만 원.
이번엔 운전면허도 없는 미성년자입니다.
면허증은 있어요?
주차 시간이 늦어가지고 죄송합니다.
TM 타실 때는요, 예, 운전면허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 예, 안전모 꼭 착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충남경찰청이 올해 암행순찰을 통해 교통위반 사항을 적발한 건수는 약 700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65% 증가했습니다. 이 기간 교통사고 건수는 4.3%, 사망자는 16% 감소했습니다.
암행 단속에 대해 단속을 위한 단속이 아니냐는 불편한 시선 보내는 분들도 일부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동행한 현장에서 경찰관들은 단속 그 자체에 초점을 두기보단 운전자들의 인식 개선과 태도 변화에 힘쓰는 모습이었는데요. 아무리 법과 단속이 강화된다고 하더라도 이 핸들을 잡은 운전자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기자가 간다 한보호입니다.
다음은 우리 농촌을 지키고 있는 청년 농부를 만나보는 순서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남 해남에서 양돈 농장을 운영하는 아버지와 함께 육고기 가공 분야에 뛰어든 20대 여성 농업인을 만나봤습니다. 고정민 기자입니다.
양돈학을 전공하고 있는 올해 25살의 최혜진 씨. 자신의 고향인 전남 해남에서 육고기를 가공하고 있습니다. 양돈 농장을 운영하는 아버지를 도와 가업을 이어받기로 한 겁니다.
유럽처럼 한국에서도 직접 키운 돼지, 본인의 돼지로 가공을 하고 싶다는 꿈을 아버지도 같이 가지게 되었고요. 소품이나 제품 디자이너가 꿈이었어요. 제가 제 제품 직접 디자인도 하고 디자인한 제품을 소비자에게 소개도 해보자 라고 해서
공장에선 수제 햄과 소시지는 물론 다양한 가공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최 씨가 개발한 제품은 돼지 오겹살을 통째로 구운 이탈리아 요리 포르케타. 고기를 직접 일일이 손으로 말아서 풀리지 않도록 한 뒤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오븐에 구워내는 게 관건입니다. 제품이 완성되기까지는 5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시시각각 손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만드시기에는 조금 가정에서 힘든 제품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요. 수제 가공품을 만드는데 저희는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포르게타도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다 해서
전체 공정에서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과정은 바로 고기의 맛과 색을 결정하는 염지 작업입니다. 화학 첨가물 대신 유기농 재료만 쓰는데 직접 주사기로 주입할 정도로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공장에선 직접 키운 돼지를 가공하기 때문에 재료가 신선한 것도 강점입니다. 최 씨의 올해 매출 목표는 10억 원 정도. 앞으로는 점차 가공 규모를 늘려 해외 시장을 개척하겠다는 꿈도 품고 있습니다.
저희 육가공품도 좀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집, 앞으로는 수출 시장도 이렇게 진입을 해보고 싶어요.
건강하고 질 좋은 고기를 만들겠다는 경영 철학 때문에 기계보단 사람의 손을 더 고집하고 있는 청년 농부. 고기에 대한 남다른 열정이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춘천국제레저대회가 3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춘천시는 오는 23일부터 사흘간 2022 춘천국제레저대회가 송암스포츠타운과 의암호 일대, 공지천에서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춘천 레저조직위원회는 이번 대회를 테마파크 형태의 대규모 축제로 개최해 레저 체험과 공연, 전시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축제의 의미를 더 담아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선수가 아니셔도 그 누구든 와서 먹고 그리고 쉬시고 그리고 체험하시고 그리고 송암 스포츠타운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즐기실 수 있도록 마련을 하였습니다.
특히 컬처랜드와 키즈랜드 등 4가지 테마로 구성한 테마파크에는 롤러장과 캠핑장 등 다양한 시설이 운영됩니다. 이 밖에 다이내믹 스트리트 쇼, 클럽 파티 등 여러 전시와 공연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8월과 9월에 집중됐던 경기대회는 올해부터 연중 분산해 열리고 이번 대회 기간에는 스케이트보드와 클라이밍, 인라인 스케이트 등 8개 종목 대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술에 취해 이웃 주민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동해경찰서는 7일 70살 A씨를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전날 정오쯤 동해시 천곡동에서 평소 알고 지내던 이웃 주민 77살 B씨의 아파트에 만취 상태로 찾아가 흉기를 휘둘러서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A씨는 또 다른 이웃 주민의 신고로 40여 분 만에 자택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강릉시가 주문진 일대에 추진되고 있는 지정 폐기물 매립장 건설 반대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원주지방환경청으로부터 환경영향평가 초안 및 사업계획서 검토 의뢰가 오면 반대 의견을 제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주문진 폐기물 매립장 건설과 관련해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이어져 오고 있으며 강릉시의회도 지난 1일 폐기물 매립장 설치 반대 결의안을 채택하는 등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